사 장 일 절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육 절 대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여러분 웃으시기 바래요. 웃으면 복이 와요. 웃는 얼굴에 누가 침을 뱉겠습니까? 얼굴은 많은 것을 나타냅니다. 마음의 상태도, 기분의 정도도, 상대방의 배려도, 사랑의 마음과 정도와 배려가 얼굴을 통해 나타납니다. 얼굴은 얼굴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궤적을 얼굴이 나타냅니다. 화목케 하는 자인지 분리하게 하는 자인지 얼굴을 통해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의 얼굴을 보며 편안함을 느끼거나 혹 불편함이나 긴장감을 느끼거나 합니다. 또 그 얼굴을 보면서 배려의 포옹을 받거나 또 배타하는 물리침을 당하거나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계속 만나야 할지 이제 그만 만나야 될지 알게 됩니다. 얼굴을 통해서. 우리는 화목케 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분리시키는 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좋아하시기 바라요. 아, 그런데 그것이 우리 힘으로 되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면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사랑의 사람, 연합의 사람이 됩니다. 내가 피스메이커인가, 트러블 메이커인가? 우리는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사람들은 얼굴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웃으시기 바래요. 웃는 사람 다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에, 사람들이 교회에 오더라도 사람들이 다 웃고 있으면 편안함을 느껴요. 근데 이제 그 웃지 않고 있으면 굉장히 긴장을 해요. 다음 주부터 안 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근데 환하게 웃으면 이미 그는 사랑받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자신을 환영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배려하게 됩니다. 그럼 그는 다음 주에 자원해서 기쁨으로 옵니다. 우리가 사람을 얻기 위해서, 교회가 부흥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각 개인의 삶을 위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웃는 얼굴로, 웃는 얼굴이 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웃느냐? 억지로 막 웃느냐, 막 코미디 풀어보고 막 웃느냐, 그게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마음이 평안하고 기쁜데요, 웃음이 절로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웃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충만하지 않다는 거, 하나님과 관계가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웃으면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풀고 긴장을 풀고 벽을 허물고 나와요. 그렇게 돼야지만 그 사람을 주님께 이끌 수 있습니다. 근데 긴장하고 또 그런 얼굴이라면 힘들죠. 근데 그것이 우리 힘으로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우리는 사람들 말합니다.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위치적으로 됐다? 그건 몰라요. 우리는 경건의 모양만 나타내는 사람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떤 삶을 사느냐? 화평케 하는 자로서 사는 거예요. 어? 나로 말미암아 내가 화평케 하는데 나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나와도 화평하게 되고 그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화평케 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진짜 예수를 믿고 영접한 사람이에요. 그냥 내가 주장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렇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어요. 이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게 뭐예요? 제가 수요일 날에 좀 자세하게 좀 말했는데 영이 거듭난 사람이에요. 죽었던 영이 거듭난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그 새로, 영이 거듭난 그 새로운 피조물에 대해서 쭉 말하고 있어요. 화목하는, 화목해 하는 사람, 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의 피와 성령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여러분 됐습니까? 성령을 우리 영이 거듭난, 거듭나고 성령과 연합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반드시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었고 사람과도 화목한 자가 되었고 화목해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화목해 하는 자가 되었으면 먼저 웃으시기 바랍니다. 웃으세요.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세요. 아니, 웃으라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자연스럽게 웃는 자가 됩니다. 사랑하는 교인이여, 어떤 호칭이 좋으세요? 사랑하는 성도요, 사랑하는 가족이요, 사랑하는 친구요, 사랑하는 사람아, 사랑하는 교인이요, 사랑하는 지체들이요. 어느 호칭이 가장 좋아요? 있을 것 같아요. 지체도 괜찮아요. 아, 좀 뭔가 지금 이제 그죠? 아, 그죠? 메시지를 듣고 예, 맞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지체요. 이게 가장 친밀한 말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지체요. 내 몸 일부라는 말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한 몸이라는 뜻이에요. 한 몸이라는 뜻. 가장 가장 친밀한 건 내 몸이니까 지체다. 그리고 또 서로를 보완하는 지체다. 나는 눈인데 당신은 귀야. 얼마나 어? 보고 하고 못 들으면 어떡해. 근데 둘이 결합하면 보고 들어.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 어떤 사람은 뭐 마음이, 마음이라고, 뭐 어떤 사람은 다리다. 마음을 있는데 못 움직여. 근데 다리가 있으면 아무런 또 그 마음이 없으니까 또 못 가. 근데 마음이 하고 탁 발이 움직여요. 같이 가면 서로 윈, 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랑하는 지체요, 이 말이 가장 친밀한 말이에요. 가장 좋은 관계의 말이에요. 한 몸이라는 말입니다. 예수의 몸인 교회의 한 지체로서 한 몸이라는 말입니다. 이보다 더 친밀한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통하여 거룩한 자가 되었고 성령을 통하여 거듭나 성령과 연합한 자가 되었고 그리고 교회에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네, 성령 충만한 자의 비밀이 뭐죠? 여러분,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는 성령 충만한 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성령 충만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이죠, 교회에 연합되면 성령한, 성령 충만한 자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성령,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연합된 자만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천국의 열쇠를 가진 자가 되는 거예요. 사탄 마귀 귀신들과 싸워 승리하는 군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승리하는 군사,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군사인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을 알아요. 교회에 분리되면 절대 안 돼요. 절대 될 수 없어요. 우리는요, 절대 마귀에게 속으면 안 돼요. 마귀는요, 기도 못하게 하고요. 마귀는요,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마귀는 더 적극적으로 절대 교회와 친밀히 연합 못하게 합니다. 사람과 화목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상처받기는 쉬운데 그 상처를 극복하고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하기 진짜 힘들어요. 마귀는 그거 철저히 노려, 노려요. 여러분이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순종해도 예수의 몸인 교회, 예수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서 몸인 교회와 연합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되는가? 절대 안 됩니다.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분, 기분만 충만할 뿐, 기도해서 순종해서 기분만 충만할 뿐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다. 모양만 있을 뿐 성령 충만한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능력이 뭡니까? 바로 개인적으로 이기는 영, 교회적으로는 사랑의 영, 연합의 영. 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교회에 온전히 연합되어 함께 교회를 세우며 함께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힘써 모이는 자가 됩니다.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여 연합하여 교회를 이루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힘써 모이라고도 말했고 또 교회에 연합되라고 말했는데, 교회에 연합되지 않고 따로 있는 사람은 일단 그 말씀에 순종이 안 된 사람이에요. 하나님 성령 충만 주시겠습니까? 안 줍니다. 기분만 충만할 뿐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은 영혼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영혼이 교회에 딱 결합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 하나님 뜻이 이루어져야 그에게 완전한 평안을 주는 거예요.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완전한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매를 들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은 교회 연합이 목표입니다. 구원받아 교회에 반드시 결합되는 게 목표예요. 그 목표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변개 안 시킵니다. 그 절대 안 바꿉니다. 하나님은 그 방법을 절대 안 바꿉니다. 그래서 따로 혼자 독립적으로 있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일단 교회 연합하는 그 말씀에 순종이 안 되기 때문에, 역행했기 때문에 성령 충만할 수도 없고 결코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계속 유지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삼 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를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게 뭐예요? 한 교회 되게 하신 거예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게 뭐냐면 한 교회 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모두를 한 교회가 되게 했어요. 여러분의 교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 역사가 실시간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 자리에 한 교회에 모여 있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이 교회가, 예수사랑의 교회가 여러분이 속해야 될 한 교회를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 안 뭐하러 앉아 있을까요? 안 그래요? 교회를 정해서 그 한 내가 정말 소속될 교회가 어떤 교회다 라고 하나님 분명히 정해줬어요. 그 정해줬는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지금 앉아있는 교회가 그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강하게 연합되는 자만이 성령 충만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모든 악한 사탄 마귀신들의 공격을 다 이기고 극복해 나갈 수 있어요. 그 마귀는 이걸 알기 때문에 여기 접촉, 이, 이 딱 결합 못하도록 해요. 혼자 있어라. 나그네로 있어라. 방청객으로 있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마귀는 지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개인으로는 절대 마귀를 못 이겨요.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세요. 다 다스려요. 우연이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연이라는 말은 틀렸어요. 하나님이 있게 하신 거예요. 자연스럽게 된 게 아니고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간섭과 역사로 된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있다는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이 보낸 교회가 어디냐? 예수사랑의 교회예요. 그걸 거부하면, 그 섭리를 거부하면 여러분 성령 충만할 수 없어요. 그 요동을 진정시킬 수 없어요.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돼요? 힘써 지켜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한 교회가 되게 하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해야 돼요. 오늘 일 절 말씀이 뭐예요? 띄워보세요. 일 절 말씀이, 그 말씀이 뭐냐면 <clears throat> 한 교회에 되게 하신 부르심, 부르심에 합당히 행하라 그랬잖아요. 일 절이 뭐라고요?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부르심을 받은 일이 뭐냐면 이 교회에 하나 되게 하라. 이게 부르심. 그게 합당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 합당한 게 뭐예요? 하나 되게 하는 걸 힘써 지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한 교회가 되게 하는 그 부르심에 합당히 행하는 게 뭐냐? 그걸 지키는 건데 그게 뭐냐면 모든 겸손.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돼요. 교만하면 안 돼요. 교만하면 하나 될 수 없어요. 겸손해야 하나 돼요. 온유. 온유하지 않으면 하나 될 수 없어요. 어디든지 어느 조직이든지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좀 교회에 대해서 말하지만은 어느 조직이든지 마찬가지예요. 온유하지 않으면 하나 될 수 없어요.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지 않으면 하나 될 수 없어요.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게 뭐냐면 모든 겸손, 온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거예요. 오래 참아주는 거예요. 잘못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부족하니까. 우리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 잘못하는 건 너무 다 당연한 거예요. 그럼 하나 되는 게 뭐예요? 그 잘못한 걸 인정하고 용납하고 참는 거예요. 그리고 평안의 줄로 하나됨을 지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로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육 절 오늘 본문이죠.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몸인 교회도 하나. 그 몸이 교회잖아요. 저기 몸을 그냥 읽으면 안 되고 교회입니다. 예수의 몸인 교회도 하나요. 그리고 교회의 감독자이신 성령도 한 분이고요. 그리고 교회를 세우라는 부르심의 소망도 하나예요. 주 예수도 하나, 한 분. 믿음도 하나, 동일한 믿음. 침례도 하나, 하나님 아버지도 한 분. 그러니까 이게 나온 일곱 가지가 다 뭐예요? 하나죠. 우리 모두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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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섬기잖아요. 그리고 한 주 예수를 또 우리 섬겼습니다. 한 성령. 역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 같고 우리 속에 있는 성령이 다 같은 하나예요.
그리고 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 똑같아요. 한 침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다는 그 침례 하나. 한 교회, 예수사랑의 교회, 한 교회, 우리가 가진 한 부르심. 그 부르심이 뭡니까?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 교회 지체로 했다면 이 몸이 성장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같이 결합된 상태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나 혼자 독단적으로 성장하면 이상한 사람 돼요. 눈이 눈만 커진다 생각해보면 눈만 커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그 몸이. 제가 좀 사실 엄청 못생겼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그래도 좀 괜찮게 봐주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조화를 이뤘어요. <laughs> 못생겼, 눈, 코, 입 다 못생겼는데 그것이 조화가 돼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좀, 좀 아니 괜찮다고 좀 볼 수 있어요. 좀 볼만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다 지체인데 교회 지체인데 여러분만 하나만 쑥 갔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보고 사람들이 괴물이라 하죠. 괴물. 그렇게도 안 돼요. 또 일곱 가지가 하나인 한 교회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자예요. 여러분의 교회가 어디예요? 예수사랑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이 땅의 지상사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한 지체로서 예수사랑의 교회를 세웁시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일은 위대한 거예요. 왜 위대해요? 이 교회를 건강하게, 강하게, 크게 세우는 것, 이 삼위 하나님이 원하고 원하고 원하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가 지, 지킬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에 떨어져 나가면 못, 못 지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지키는데 아까 말했죠. 교회에 결합되지 않는 한 절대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할 수 없어요. 사랑하는, 그래서 이, 이, 이 교회를 세우는 이 일이 삼위 하나님이 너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목숨을 목숨과 바뀌어도, 바꿔, 바꾸어도 아깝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교회가 이 작아지만 여러분들이 강하게 결합돼서 성장한다면 엄청나게 수지가 큰 교회가 되는 거예요. 큰 교회가 막 되는 거예요. 연세중앙교회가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그럴 리 없지만 그래서 커가지고 연세중앙교회 되는 여러분 연세중앙교회의 청년이다, 안수집사다, 집사다, 근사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가서 주님, 제가요 주님께서 그 부르심에 따라서 그 교회에 소속되어서 이 교회를 이렇게 세우고 왔습니다. 잘했다. 아이, 잘했다. 어? 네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참았겠냐? 얼마나 온유해야 됐냐? 얼마나 용납했어야 했니? 내가 다 안다. 얼마나 겸손해야 되냐? 그러지 않으면 안 되거든. 근데 소속 안 된 사람은 그런 거 절대로 훈련받을 수 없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우리 하나가 됩시다. 오직 성령으로 하나가 됩시다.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딱 삼 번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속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 되게 하신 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지키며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강하게 결합되어 함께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랄 뿐만 아니라 내 구원 지키며 내 믿음 지키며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을 계속 지키며 누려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며 껴안으며 아버지 하나님 만재치로서 서로를 위하면서 사랑하며 사는 아버지 기쁨, 들어주며 사는 이 기쁨 아버지 하나님 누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세요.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예수사랑의 교회, 아버지 하나님 강하게 연합된 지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되게 도와주세요. 기체끼리 지체끼리 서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서로 자라게 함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실에 아버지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마귀 역사에 당하지 않게 하시고 절대 분리되지 않게 하시고 내 교회다 내 교회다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 여기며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성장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주여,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순종하려고 해도 아버지 성령 충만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강합된 연합된 자만이 성령 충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에 강하게 연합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인 것입니다. 아버지 그 더 큰 사랑을 베풀기 위한 배려인 것입니다. 아버지 강하게 연합되어 기도함으로 순종함으로 성령이 충만하고 그것을 계속 유지하고 아버지 서로 철을 철을 날카롭게 하여 서로 사랑하며 나아갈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부르심, 우리의 소망은 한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온유하고 오래 참고 사랑하고 배려하고 그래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다른 지체들을 도와줄 수 있지만 다른 지체들이 몽땅 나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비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아버지 순종하여 한 교회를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며 이 교회가 하나님 뜻대로 자라게 하심을 말미암아 건강하게 자라 수많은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기쁨 받으시는 귀한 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때문에 이 일을 방해하고 분리시키기를 혈안되어 있는 약한 사단 마귀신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만 오니 우리에게서 떠나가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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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손 깨끗하게 나올지어다. 깨끗하게 나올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쉬지 말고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생애를 지원하는 예수 증인, 예수 제자, 예수 일꾼, 예수 군사, 예수 신부 되게 하시고 열영식 시대의 기초가 될 수 있는 중년 영혼들로도 일꾼을 배가하여 세계복음화 하는 일에 쓰임받되 한 교회가 되어서 연합체가 되어서 이 일을 감당하는 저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